자, 그래서 오늘 할 타입은 노멀 타입이고요. 캐릭터는 어제 이제 룰렛으로 좀 뽑아놨습니다. 어제 룰렛으로 뽑아놨고, 다꼬리, 페르시온, 노고치, 밀탱크, 해피너스, 잠만보. 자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멀 타입입니다. 일단 이제 첫 번째 멤버 바로 여기서 잡을게요. 꼬리선. 이 방송은 스토리 밀면서 관심도 없던 포켓몬들 걷는 모습 볼 수 있어서 좋음. 귀엽죠, 근데? 생각보다? 예, 생각보다 귀엽죠. 이번엔 고스트 타입 대비하라고 꿰뚫어보기 그대로 냅둬야죠. 예. 아마 그 사도에서 막힐 확률이 클 것 같은데? 사도에서? 항상 노력하는 모습 보기 좋아요. 파이팅이야, 사도 관장님. 죄송한데 플레이어는 윤진석인데요? 너무 안일하게 하나? 아씨. 야, 이게 오히려 또 그 초반에 깨기 쉬우니까 방심하고 그냥 가버리네. 내 옛날 사진이 능능아 같다고? 살면서 처음 듣는데? 예. 근데 뭐 저런 채팅은 이제 그냥 막 지르는 거 아니야? 그냥 대충 싸지르는 거 아니야? 저런 거 한번 안 읽어볼까? 내가 그냥 한번 재밌을 것 같아서 원래 한 번씩은 읽는데, 아, 인증 채팅 걸면은 싹 사라진다고? 인증 채팅 안 걸린 방이 또 있나? 내 방 말고? 거의 없을걸? 구글에 번호 생성하는 어플 깔면 3초 만에 만든다고? 그래? 안 들어와 그럼. 근데 애초에 저는 그 강퇴당할 짓을 제가 이제 방송 보면서도 강퇴당할 짓을 딱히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, 부캐를 판 적이 없어가지고. 거짓말? 뭔 거짓말이야. 너는 이런 걸로 거짓말 치겠지만 난 안 친다니까? 그딴 걸로 거짓말을 왜 쳐? 전에도 이런 내용이 있었다고? 뭔 전에도? 손 씻는 척이요? 아니, 손 다 씻는다니까? 손 씻는 거 뭐 몇 초나 차이 난다고. 대충 그냥 씻으면 되는데. 손가락 끝만 물로 닦냐고요? 아니, 이렇게 씻지. 이러고 한번 씻고 그냥 물 탁 털면 되잖아. 그래, 손가락 끝만 묻히는 게 더 야, 그러면 오줌 싸 이렇게 닦는 거야? 이 씨발 말이 돼? 그러니까 그게 더 귀찮겠다. 아니, 집에 뭐 수건이 없는 것도 아니고 수건이 없으면 옷에다 닦으면 되는데. 손 씻고 나서 수건에 다 닦냐고? 옷에다 닦는다고? 수건에 닦지 씨발. <laughs> 어디다 닦아. 수건. 손 씻고 나서 수건에 닦지. 옷 다 닦아? 옷에 왜 닦아? 넘봉이 소개팅 컨텐츠 못하겠다고요? 아, 그니까 씨발 이거 뭐 이딴 새끼들밖에 없는데 이게 소개팅 컨텐츠를 어떻게 하냐? 씻기 켜놓은 공략? 자, 씻는 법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. 자, 이제 뭐 제 방에 좀 안 씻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, 씻는 법, 미온수의 물로 적당히 온도를 맞춘다. 자, 2단계. 그것을 몸에 대보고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확인을 한 다음에 머리부터 끼얹는다. 그럼 이제 머리가 물에 젖거든요. 그럼 이제 머리가 물에 젖으면은 샴푸칠을 할 때 좀 편해요. 샴푸칠을 좀 할 때 이제 편해지기 때문에 항상 그거 확인하세요. 그리고 탈모에도 좋고요. 미온수로 해야지.
그 다음에 물로 이렇게 머리랑 몸이 다 이렇게 물기가 있으면은 body wash를 이용해가지고, body wash가 꼭 없어도, 그러니까 body wash가 없으면 비누로 하세요. body wash나 비누 같은 걸로 하면 냄새가 좀 지워져요. 몸에서 난 냄새가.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이렇게 몸을 좀 닦아주면은 다 이렇게 냄새가 사라집니다. 오케이? 비누를 이용해서 이렇게 몸을 닦아주면 돼요. 그 다음에 몸을 이렇게 슥 흘려 보낸 다음에 머리에다 샴푸를 몇 번 짜고 한 두 번만 짜면 돼요. 머리 길이에 따라 달라요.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를 감아. 머리를 감으면은 머리가 깨끗해져요. 됐죠? 그리고 이제 물로 이렇게 슥 흘려 보내면서 머리 헹궈주고 몸에 묻은 비누 다 닦아주면은 끝납니다. 발가락 사이사이도 이렇게 닦아줘야 돼요. 냄새 나니까.
공략법 보고 따라해봤는데 옷이 다 젖었어요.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옷을 벗고 들어가 샤워 부스에 이 씨발. 팬티는 매일매일 갈아입으세요. 매일매일. 예. 매주 토요일이 아니라 매일매일.
나 윤가놈
앞뒤로 뒤집어도 되나요? 아, 양치를 왜 해야 되냐고? 지금 양치를 안 하면은 20년 정도 뒤에 그 잇몸이 무너져 내려요. 예? 아, 맞다. 오늘 양치하는 날인데. 진짜 농담 안 하고 양치 한 달에 한 번 할까 말까인데 스케일링 하니까 치과쌤이 양치 좀 하라고 쿠사리 존나 줌? 그 정도 줬으면 좀 해라. 어? 아니 얼마나 정상인들 또 비정상인 배척한다고? 야, 양치 안 할 정도면 좀 배척 좀 하면 안 되냐? 그거는 배척할 만하잖아. 어? 야, 씨발, 안 되겠다. 나 그거, 야, 지금 다 저 안드로이드 쓰는 사람 구글에다가 포켓몬 이닦기 그거 있거든? 지금 다 포켓몬 보고 있잖아. 그거 다운 받아가지고 그 도감 한 번 양치질 하루에 한 번씩 하면 도감 채울 수 있거든? 그거 해! 그럼 인증하자. 이벤트 내가 할게. 안 되겠다. 아, 더러워가지고, 씨발. 포켓몬 스마일이라는 게임이에요. 포켓몬 스마일. 자, 유튜브에 자 검색해보세요, 여러분. 이거 하면은 도감 그 주거든요? 그러니까 이 포켓몬 양치질 포켓몬 스마일 해가지고 입 벌리고 양치하는 법도 여기서 알려줍니다. 점수도 얻을 수 있어요. 그럼 이 포켓몬 잡을 수 있어요. 보이죠, 여기 포켓몬 잡는 거. 인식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충치균에게 붙잡힌 포켓몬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포켓몬도 귀엽죠? 이거 해가지고 자, 이 이벤트 하나 할게요. 이거 151마리 처음으로 채운 사람한테 제가 피자 한 판 드릴게요. 됐죠? 됐지? 내가 게시판 만들어 놓을 테니까 이닦기 일기 써. 그 150마리 151번을 한 번에 씨발! 한 번에 하지 말고 하루에 세 번, 세 마리씩 모으라고. 한 번에 세 마리씩. 왜 양치질을 멍청하게 151번을 하려고 그래. 30일에 걸쳐서 50일에 걸쳐가지고 하자고. 왜 그거를 미친 사람아. 양치질 그거를 매일매일 <laughs> 세 번씩 해가지고 두 번만 해도 되잖아. 밥 먹은 다음에 한 10분 있다가 양치하고 그러고 해. 그러면은 그 70일 정도 걸리잖아. 피자 한 판 줄게. 다 모아. 어? 알았지? 하루 만에 모으면은 부정이에요. 그 잇몸 다 나갑니다. 무너지니까 하지 마시고 카페랑 투게더의 일기 매일매일 써는, 아니 초등학교 선생님이야, 유치원 선생님이야, 보육원이야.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? 어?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
여러분, 이러다가 제 잇몸이 먼저 나가겠어요. 이가 뿌득뿌득 갈려요, 지금은.
지가의
틴더가 나 입에서 해라.
<laughs>
우리에서 필요한 박테리아도 죽을 수 있음.
아! <laughs> 이 닦기 1일 차례, 이 미친 새끼 말하는. <laughs>
아니면 밥 먹고
야, 신나냐? 부구 잡아서 좋냐? 재밌지? 그래, 그래. 야, 지금 만들어줄게, 지금. 아, 내가 이거 미루면은 나도 안 할 것 같아. 아, 만들어줄게, 만들어줄게. 아, 씨. 자, 여러분. 치카치카. 자, 치카치카 게시판이에요. 됐죠? 치카치카 게시판.
피자 한 판.
여러분의 잇몸이 선홍색이 될 때까지. 여러분의 잇몸이 선홍색이 될 때까지. 자, 카페에다가도 저기 만들어 드릴게요. 메뉴 관리. 자, 여러분 포켓몬 스마일 151마리를 처음으로 하시는 분들은, 아니 150마리를 다 모으시는 분들은 치카치카 명예의 전당에 제가 넣어드릴게요. 됐죠? 155마리야? 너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이미 해봤니? 포켓몬 스마일로 이를 닦아보자. 아, 야, 뭐 유치원이냐 이게? 뭔 메뉴 설명 봐봐. 이거 유치원 초등학생 그런 데 같아. 양치질 게시판. 자, 양치질 게시판 여러분 열어드렸으니까, 자, 방송 공지 아래쪽 화장실에다 넣어드릴게요. 어때요? 자, 화장실 괜찮죠? 여기? 화장실 게시판 방송 공지 바로 밑에 있어요. 화장실 밑에.
포기강 양치질 안 하련다 크크.
아, 좀 하라고. 아, 좀 해줘. 아, 씨발, 안 되겠다. 야, 지금 빨리 칫솔 니들 갖고 와, 이거 빨리.
가지고 먹으면서 할 개꿀임 크크.
야, 니네 칫솔에 치약 묻혀서 빨리 갖고 와. 갖고 와. 빨리 갖고 와.
야, 구두솔로 하니까 3초 만에 잡히는데.
아, 칫솔로 하라고. 야, 구두솔로 왜 하냐고. 그거를 칫솔로 하라고.
깔게만 시켜.
자, 여러분 귀찮으면은 저처럼 이 코끼리 칫솔 있죠? 긴 거. 이걸로 하면 조금 더 길고 빠르게 하니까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듯이. 응? 자, 보이죠? 이런 식으로 치카치카. 응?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 응? 이렇게. 앞니 잘 닦아라. 앞니 플라그 많으니까. 어? 안쪽도 해야 돼요. 이빨 안쪽. 어? 이빨 안쪽. 오케이. 응? 안쪽 아무도 안 보니까 외함이 아니라 양치를 안쪽까지 해야 돼. 이게 플라그가 사라진다고. 이 병신새끼야. 입냄새 나니까 안쪽까지 하라는 거 아니야. 안쪽을 왜 하기는 아무도 안 보는데 그냥 아가리로. 자, 혓바닥도 닦아야 돼요. 혓바닥. 에? 에?
치약이 없어요. 그런 물에서 해도 되나요?
자, 혓바닥을 이렇게 했을 때 깨끗해져? 하얀 거 안 보이죠? 네? 깨끗하게 닦으면 돼요. 됐죠? 하얀색이 건강한 거 아닌가요? 저는 하얀색이 좋아요. 아, 좀 닦아! 씨발, 좀! 양치 좀 해! 아, 닦으라고 그냥 좀. 아니, 냄새 난다고. 닦아! 자, 위에도 하세요. 야, 자, 혀 위에, 위 입천장도 닦아라. 어? 이 닦기인데 왜 혀 닦음?
마요네즈로 해도 인식되네 크크. 세균 마요네즈 범벅 마이야르 반응으로 다 죽인다.
아! <laughs> 자, 양치 시참 인증. 나는 내가 닦을게. 아니, 나는 잘 닦아, 이빨. 나는 이빨 잘 닦아. 양치 공략. 밑에 있는 이빨 그림은 사실 좆도 상관없다. 칫솔 잡고 입 앞에서 야, 이 개새끼 이거 안 되겠다. 잠깐만, 공략은 아, 닦아 그냥. 아니, 씨발. 양치를 해서 닦아. 왜 이거를 치트키를 치워서 가고 하려 그래. 하지마. 하지마. 야, 이거 강아지 칫솔 아니야? 개 칫솔 말고 사람 칫솔로 하라고. 야, 나이 새끼야, 양치질. 아, 이걸 왜 1분으로 줄여? 3분 내. 아니, 뭐 2분밖에 안 나는데 차이가. <laughs> 아니, 2분만 더 하면 안 돼? 아, 2분 더 하고 하루하루 바뀌어가는 내 모습도 베스트 샷으로 찍고 좀, 어? 사진도 좀 찍고 해. 어?
담배 몰고도 구구 잡아주네요. 151갑 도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폐가 썩잖아, 그러면은.
궁금한 점 팔씨름의 달인은 있는데 왜 양치질의 달인은 없나요?
아, 양치질은 다 하니까, 이 병신아.
뼈걸음.
양치질은 숙련도가 일정 이상 오르질 않아요. 만렙이 낮아가지고. 예? 고점이 낮다니까? 그래도 다들 노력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. 예, 양치 앞으로 열심히 합시다.
아시.
Tooth lighting 이지랄 하지 마라. 뭔 tooth lighting이 뭐야.
다들 컨셉인 건 알겠는데 진짜 존내게 더럽네. 시발 대화 수준 실화냐.
컨셉 아닐 수도 있어, 저거. 나만 또 진심이지. 씻는 거에는 진심이었으면 좋겠어요.